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안돼 벗어주세요. 가위바위보!
아, 진짜?
아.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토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집에서 뭐하고 계신가요? 저는요 오늘 또 나린이 다린이랑 신나게 놀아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같이 노실 수 있도록 슬라임과 토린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진짜 가짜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워터멜론 인스샵에서 슬라임을 출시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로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 음식을 연상시키는 슬라임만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슬라임 대 음식으로 대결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슬라임 모습이 궁금하시죠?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이따가 게임할 때 <laughs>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쁜 슬라임이 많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자, 나린아 다린아, 오늘은 진짜 음식 대 음식 같은 슬라임
어.
우와, 우와, 우와. 슬라임 좋아.
<laughs> 대결을 할 거예요. 어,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도 음.
엄마, 근데 음, 슬라임이 슬라임이 나오면 이긴 거야? 아니면 음, 먹을 거가 나오면 이긴 거야?
먹을 거.
그러니까 뭐가 나오면 이긴 거야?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것도 좋은 거고 슬라임도 좋은 건데.
둘 다.
<laughs> 먹을 거를 이긴 걸로 할까?
응.
오케이. 자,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도요, 여기 같이 먹거나 같이 만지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어느 쪽에 들어있는지 한번 같이 맞추면서 영상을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나리 다린이 안대를 써주실래요? 앞에 그릇이 놓여졌습니다. 안대 벗어주시고요. 가위바위보! 어, 나린이 이겼어요. 먼저 고르세요. 지금 뭐 뽑고 싶어요? 먹을 거 슬라임.
슬라임.
자, 오케이.
나도 먹.
열어보세요. 하나, 둘, 셋, 셋!
슬라임?
<laughs> 어, 나린이는 바나나 구슬 아이스크림 슬라임이고요.
바나나.
다린이는 진짜 바나나 구슬 아이스크림이에요. 어?
진짜 바나나 구슬.
어, 아, 이게 따로 들어있네요. 오, 이거 섞어서 만드는 건가 봐, 나린아. 와, 우리 다린이는 진짜 구슬 아이스크림이에요, 여러분. 다린이, 맛있어요?
응.
<laughs>
아.
어, 고마워.
고마워.
<laughs> 느낌이 어때요?
폭신폭신.
폭신폭신한 슬라임이에요.
응.
여기다가 자, 노란색을 먼저 붓고 오호호호, 흰색도 부어줬어요. 섞어주세요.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될까요?
구슬 아이스크림 느낌.
오, 구슬 아이스크림처럼 된다. 자, 여러분, 구슬 아이스크림 대 구슬 아이스크림 슬라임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예쁜 슬라임과 너무 맛있는 구슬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아.
자, 두 번째 슬라임과 음식이에요. 토린 여러분들 어떤 걸 원하시는지 생각하시고 우리 나라인도 안대를 벗어주세요. 가위바위보!
아.
오, 다린이 뭐 나왔으면 좋겠어 이번에?
나는 먹을.
먹을 거요.
먹을 거 나왔어.
어, 다린이 먹을 것도 나왔으면 좋겠나봐요. 하나, 둘, 셋, 셋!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엄마?
케이크.
<laughs> 브라우니! 자, 우리 다린이 진짜 브라우니 초코 케이크 나왔고요. 우리 나린이 초코 퐁당 브라우니 슬라임이 나왔습니다.
우와!
와, 이거 슬라임이 전부 다 만들게 돼 있어요.
자, 이번 슬라임 나왔으면 좋겠어.
아, 이번엔 슬라임 나왔으면 좋겠어요? 누나 슬라임 만드는 거 감상하면서 맛있게 먹어주세요. <laughs>
음, 무슨 냄새인지 알려줄까?
어.
초코 냄새.
어, 그럴 것 같았어. <laughs> 오, 어떤 게 진짜 브라우니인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에 이 스펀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세요. 약간 초코칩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
어이.
만드는 재미도 있고, 어?
오, 밥처럼 생겼어.
<laughs> 초코바 같은 느낌도 있고 맛있겠다.
어?
다리 맛있어요? 다리 다음에는 슬라임 만지고 싶다 그랬으니까 꼭 슬라임 나오길 바랄게. 우리 나린이는 다음에 음식이 나오면 엄마가 먹여줄게요.
안 나오면?
슬라임 만졌으니까. <laughs> 자, 기대되는 세 번째 재료입니다.
이거.
안대 벗어주세요. 가위바위보!
아, 진짜?
아, 다린 이번에 슬라임이 나오길 바랄게. 제발. 어, 바꾸는 겁니까? 자, 자, 자. 하나, 둘, 셋, 셋! 아!
방금 맛있겠다.
슬라임 나왔어. 당근.
방금 맛있겠다.
<laughs> 나린아 하필이면 왜 당근이야? <laughs> 다린이 당근밭 주인이라는 슬라임을
음, 맛있다.
역시 다리가 당근을 낳을 줄 알았어.
골랐고요. 토끼처럼 당근을 먹고 <laughs> 어이구 잘 먹네.
아! 그래도 한 입 줘.
다린이도 먹고 싶어요? 줄까 나린아?
이 편.
어. <laughs>
음,
맛있어?
있다.
자, 스티커를 떼서 뚜껑에 먼저 살포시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당근밭 주인이라는 슬라임이에요.
어, 여기 토끼도 있어.
여기 보시면 토끼가 주인인가 봐요.
네.
자, 토끼 부어줄게요.
잘 가볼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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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약간 초콜릿 같기도 해요. 토끼 왜 빼요? <laughs> 외롭게 토끼 왜
토끼는 가.
토끼 이따가 거야.
빼요? <laughs> 주인이 이제 당근밭을 지키고 있어요.
먹고 있어.
어? <laughs> 나리야, 다리나 슬라임 너무 예쁘지?
응.
이번 슬라임도 기대가 되지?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 나린이? 슬라임, 음식? 하나, 둘, 셋, 셋, 셋! 아!
이번에도 다린이가 슬라임이에요.
이게 뭐야?
나린이는 솜사탕이 나왔어요.
어, 그거 껌으로 변신하는 솜사탕인데.
우와. 맞아요. 껌으로 변신하는 솜사탕.
엄마 다린도 한 입 줘.
다린이 하나 줘도 돼요? 나린아?
한 입.
한 입.
한 입만.
<laughs> 자, 우와, 우, 맛있게 잘 먹는다.
떠줘. 떠줘.
자, 이 슬라임 이름은 코튼 캔디래요.
음.
우와, 토핑이 너무 예뻐요. 여기 진짜 사탕 토핑도 있어.
뭐지?
봐봐, 너무 예쁘지? 응. 토핑을 넣으면 어떤 모습일까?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우와. 느낌은 어때요? 느낌은 좋아요?
솜사탕.
솜사탕. 자, 여러분 정말 예쁘죠? 나린이 지금 입고 있는 옷 색깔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치? 자, 이제 남은 슬라임은 모두 세 개입니다. 안대를 벗어주세요. 가위바위보! 나린이 음식?
슬라임.
슬라임을 원해요. 이제는 또? 네. 잘 선택해서.
이거.
어, 그거요? 다린이는 슬라임을 원해, 음식을 원해? 어, 큰일 났습니다. 둘 다 슬라임을 원해요. 우리 음식이 이기는 걸로 했는데. <laughs> 하나, 둘, 셋! 아! 우리 다린이 포도 구슬 빙수 슬라임이 나왔고요. 나린이 포도가 나왔습니다. 여기요? 먹여줄게요. <laughs> 자, 이번에는 예쁜 클리어 슬라임이고요. 포도 알갱이 같은 토핑이 들어있습니다. 오, 오. 아, 이게 포도 빙수 슬라임이라서 약간 얼음 알갱이 같은 모양의 이런 토핑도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은 어때요?
엄청.
엄청 좋아요. 자, 우리 나린이는 다음에 또 슬라임이 나오길 바라면서 포도를 드시고 있습니다. 다음에 꼭 슬라임 나오자! 화이팅! 마지막에서 두 번째 슬라임입니다. 안대를 벗어주세요. 가위바위보! 보! 어, 다린이가 이겼어요.
앞에 있는 거?
하나, 둘, 셋, 셋, 셋! 아, 슬라임 여왕 나린씨 어떡합니까? 딸기 우유 슬라임이고요. 나린이는 진짜 딸기 우유가 나왔어요. 음, 맛이 어때?
맛있죠?
맛있다? <laughs> 맛있으니까 기분 풀어요? 안 풀을 거야.
우와, 완전 핑크핑크라서 예뻐.
오, 정말 핑크핑크해요, 여러분. 자, 여기 옆에 토핑 예쁜 거 실화입니까?
만져볼.
와, 하트. 자, 이것까지 뿌려주시면 와, 너무 예뻐요. 예뻐?
응.
슬라임 좋아?
응.
오, 슬라임이 되게 보들보들 쫀득쫀득 탱글탱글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응.
자, 마지막 슬라임이에요. 다리 다린이 안대 벗어주세요. 가위바위보! <laughs> 눈 굴리면서 하고 있어요. 아, 그렇게 해요? 자, 오케이. 나린이 파이팅! 하나, 둘, 셋, 셋! 오!
오! 나린이 유기농 감귤 잼 슬라임이 나왔고요. 다린이 먹을 게 나왔습니다. 아, 귤. 오, 한 입에 다 넣었어요. 오. 와, 예쁜 귤색 클리어 슬라임이고요. 오, 여기 예쁜 귤 토핑이 있어요. Oh my god, 너무 예쁘다. 어, 똑같아요. 와, 너무 예쁩니다. 귤 케이크 같기도 해. 오, 오, 클리어, 클리어. 너무 예뻐요, 진짜, 여러분.
귤.
자, 토린 여러분, 여러분들은 원하는 게 나왔나요? 오늘 재미있으셨길 바라겠고요. 우리 나리 다리도 오늘 재밌었죠?
네.
네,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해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구독해주세요.